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우 작가입니다. 오늘은 FX3 영상 매뉴얼 마지막 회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노출과 컬러, 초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 부에서는 재생과 네트워크, 설정 탭에 관해 알아볼 거고요. 또 XLR 핸들 사용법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특히 설정 탭은 에프엑스쓰리의 커스터마이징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촬영 환경에 따라서 여러가지 세팅을 만들 수 있어요. 뒤쪽에 제가 쓰고 있는 세팅도 소개할 예정이니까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생 탭으로 갑니다. 쭉쭉쭉 내려서 네, 재생 탭 첫 번째 재생 미디어 선택 들어가시면 슬롯 일, 이 중에 재생하고 싶은 슬롯을 고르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기 모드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날짜별로 보시려면 날짜별 보기, 폴더별로 보시려면 폴더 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동영상 보기는 동영상만 따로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역시 촬영된 날짜별로 표시해줍니다. 다음은 배율 탭인데요. 어, 사진을 확대해서 보여주는 메뉴입니다. 음, 이 메뉴는 사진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 메모 탭으로 들어갑니다. 어, 첫 번째 보호 기능은 촬영 데이터를 실수로 삭제하지 않도록 잠궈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복수 이미지, 이 날짜의 전체, 이 날짜의 전체 취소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복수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원하는 파일을 골라서 잠그실 수 있고요. 이 날짜의 전체를 선택하시면 이날 찍은 데이터 전체를 잠그실 수 있습니다. 아래 전체를 취소하는 메뉴도 있으니까 이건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되겠죠. 다음은 등급 지정입니다. 이 기능은 촬영 중간중간 쉬는 타이밍에 쓰면 좋습니다. 보통 촬영하게 되면 마음에 들 때까지 한 컷을 여러 번 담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미리 체크해 두는 거죠. 나중에 select하는 속도를 대폭 줄여줄 수 있습니다. 어, 등급 지정 들어가시면 위쪽에 등급을 표시해 주는데요. 컨트롤 휠 누르시면 이렇게 별 다섯 단계로 등급을 매길 수 있습니다. 나는 단계별로 말고 그냥 단순히 선택하고 싶다 하실 때는 아래 사용자 정의 키 들어가셔서 어, 이렇게 한 개만 빼고 전부 제외하시면 되겠죠. 자, 빠르게 삭제로 넘어갑니다. 들어가시면 여기서도 선택한 파일만 삭제하시려면 복수 이미지로 가시면 되고요. 오늘 찍은 걸 전부 삭제하시려면 이렇게 이 날짜의 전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래 삭제 화면 설정은 삭제 시 커서를 삭제해 둘 건지 취소해 둘 건지를 정하는 메뉴입니다. 그만큼 조심해서 삭제해라, 그 말이겠죠.
자, 이제 편집 탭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회전은 촬영된 영상이나 사진을 이렇게 구십 도씩 돌려주는 기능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버티컬 영상을 찍으시면 세로로 저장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 복사 탭은 현재 저장되는 슬롯이 아닌 다른 카드로 데이터를 복사해주는 기능입니다. 아래 동영상 사진 캡처 기능은 영상의 한 프레임을 골라 사진으로 저장해주는 기능인데요. 촬영된 영상을 이렇게 쭉 보시다가 원하는 프레임이 있으면 이렇게 멈추시고 컨트롤 휠 아래쪽 버튼을 누르시면 이 프레임이 사진으로 저장됩니다. 제이피지 에이치이아이에프 전환 기능은 방금 보신 캡처 사진을 어떤 식으로 저장할지 정하는 메뉴입니다. 자, 다음은 보기 메뉴입니다. 첫 번째 인터벌 연속 재생은 연사나 타임랩스로 촬영된 데이터를 하나의 영상처럼 재생해주는 기능입니다. 아래 인터벌 재생 속도는 이 연속 재생의 속도를 정하는 메뉴입니다. 일로 두시면 이렇게 천천히 재생이 되고요. 구로 두시면 이렇게 빠르게 재생해줍니다. 마지막 슬라이더 쇼는 촬영된 데이터 전체를 하나의 슬라이더 쇼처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재생 옵션입니다. 첫 번째 인덱스 표시는 데이터를 아홉 장 또는 스물다섯 장으로 한꺼번에 보여주는 옵션입니다. 아래 그룹으로 표시는 연사나 타임랩스 데이터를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표시해주는 기능이고요. 이미지 회전 표시는 재생 파일의 방향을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다음 초점 프레임 표시는 초점이 맞은 곳을 프레임으로 표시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오토포커스로 촬영된 사진에만 적용됩니다. 다이얼 선택은 점프할 수 있는 휠을 지정하는 곳입니다. 뭐 전면과 후면 중에 고르실 수 있고요. 어, 그 아래 이미지 점프 방법은 한 장, 열 장, 백 장 이런 식으로 빠르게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다음은 네트워크인데요. 여기서는 딱 두 가지만 다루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으로 카메라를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저 같은 경우 작업실 내에서는 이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카메라를 제어합니다. 이 기능을 쓰시려면 폰이나 아이패드에 이미지 엣지 모바일 앱을 설치하셔야 합니다. 설치하셨으면 들어가셔서 새 카메라와 연결을 눌러주세요. 이제 카메라로 돌아오셔서 전송 원격에 있는 스마트폰 제어를 켜주세요. 그리고 아래 연결 들어가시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생성되죠. 이제 다시 폰으로 가셔서 큐알코드 스캔을 누르시고 이렇게 연결 메시지를 수락하시면 짠! 이제 폰과 패드로 카메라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촬영된 파일을 폰이나 아이패드로 가져와서 체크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으로 보내기로 들어갑니다. 카메라 데이터를 아이패드로 보낼 거니까 이지향치에서 선택을 누르시고 여기서도 재생 메뉴와 같은 패턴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저는 가장 마지막에 찍힌 현재 이미지를 보내볼게요. 자, 또 큐알코드 떴죠? 저희는 방금 연결했었기 때문에 앱에서 시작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항목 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가져온 이미지 클릭하시면 네, 바로 찍은 데이터를 아이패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전송 방식은 사이이이 십 비트 형식이나 백 메가비피에스 이상으로 촬영된 영상은 지원되질 않아요. 하지만 프록시 파일은 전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용량 파일로 녹화하실 때는 프록시 녹화를 키시고 촬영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 아래 보내기 대상을 프록시만으로 두셔야 고용량 파일을 모니터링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설정 탭으로 넘어왔습니다. 앞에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 설정 탭을 잘 세팅해 두시면 보다 효율적인 촬영이 가능해요. 또 에프엑스쓰리의 여러가지 세팅들을 입맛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영역과 날짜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첫 번째는 언어 선택 메뉴고요. 다음은 지역과 날짜, 시간 등을 선택하는 곳입니다. 쓰시는 언어와 지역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죠. 마지막은 엔티에스씨 피에이엘 선택기입니다. 이건 티비의 전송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한국이나 미국, 일본 등지는 엔티에스씨를 사용하고 있고 유럽, 호주, 중국 등은 피에이엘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두 방식은 주사율과 프레임이 조금씩 다른데요. 예를 들어 엔티에스씨의 프레임은 이십사, 삼십, 육십, 백이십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만 피에이엘 형식은 이십오, 오십, 백 등으로 좀 다르게 운용됩니다. 가끔 댓글로 왜 저는 이십사 프레임은 없고 이십오 프레임만 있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바로 피에이엘로 선택하셔서 그런 건데요. 우리나라에서 작업하신다면 엔티에스씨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설정 초기화 저장 메뉴입니다. 자, 들어가시면 이렇게 두 가지 메뉴 뜨죠? 카메라 설정 초기화는 기본 카메라 설정만 초기화하고요. 아래 초기화는 등록된 데이터를 모두 삭제하고 공장 초기화 상태로 돌려줍니다. 뭐 이건 중고 거래할 때 사용하시면 유용하겠죠. 다음은 저장과 불러오기 메뉴입니다. 이것저것 내 취향에 맞도록 세팅한 값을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거나 불러오는 메뉴입니다. 어, 집에 찾아보시면 용량이 작아서 거의 안 쓰는 카드가 있을 거예요. 어, 저는 찾아보니까 <laughs> 작은 카드들은 없더라고요. 아무튼 사용하지 않는 이런 카드들에 이런 세팅들을 저장해 두시면 딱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세팅 메뉴인 사용자 정의 설정입니다. 여기서 각 버튼들과 function 메뉴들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위에서부터 사진, 영상, 재생에 관련된 키 설정인데요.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저희는 영상 관련된 세팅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섯 개의 포지션별로 키 설정이 나옵니다. 각각의 버튼과 휠들을 다양한 기능들로 바꾸실 수 있는데요. 먼저 변경을 원하는 버튼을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신 후에 여기서 쭉 나오는 리스트 중에 원하는 기능으로 할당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자에 따라 여러 가지 세팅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flexible 모드와 일반 모드를 한 반반씩 섞어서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뭐 제 세팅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보시고 편하겠다 싶으신 부분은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후면 일 번입니다. 어, 첫 번째 컨트롤 휠은 초기 세팅인 셔터 속도입니다. 보통 사진에 익숙하신 분들은 여기 앞뒤 휠을 조리개와 셔터 속도로 많이 쓰시는데요. 영상 촬영 시에는 셔터 속도보다 아이에스오를 훨씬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후면 휠에는 아이에스오를 할당했고요. 자연스럽게 컨트롤 휠은 셔터 속도로 세팅했습니다. 그 다음 버튼은 초점 확대 기능이고요. 아래는 화이트 밸런스로 할당했습니다. 물론 위쪽에 화벨 버튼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초점 고정 기능을 굉장히 자주 씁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에이에프 촬영을 하다가 초점 고정 기능을 누르면 엠에프, 띄면 에이에프가 되기 때문에 원하는 타이밍에 초점을 바꿀 수가 있어요. 때문에 가장 편하게 누를 수 있는 이 번 버튼은 초점 고정으로 했고요. 화벨 기능은 이쪽 사 번으로 세팅했습니다. 자, 다음은 후면 이 번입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컨트롤 휠 중앙 버튼은 초점 영역으로 했고요. 왼쪽 버튼은 제브라 표시, 오른쪽 버튼은 피킹 표시입니다. 마지막 아래쪽 버튼은 flexible 모드의 셔터 기능입니다. 뭐 중앙 버튼을 제외하고는 초기 세팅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상단입니다. 어, 원래 일 번 버튼은 아이리스, flexible 모드 조리개 기능 버튼인데요. 사실 조리개를 자동으로 쓸 일은 많지 않아서 저는 에이에프, 엠에프 전환 기능을 할당했습니다. 이 번 버튼은 위에 말씀드린 대로 초점 고정 기능으로 바꿨고요. 삼 번 버튼은 flexible 모드의 아이에스오 기능입니다. 그 다음 multi selector 중앙 버튼은 초점을 중앙으로 돌리는 초점 표준 기능이고요. 마지막 레코딩 버튼은 물론 영상 녹화 기능입니다. 자, 다음은 전면에 있는 육 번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원래 영상 녹화 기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버튼으로 녹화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노출인자들을 자동으로 뒀을 때 노출을 고정시켜주는 노출 고정 기능을 할당했습니다. 자, 마지막은 렌즈 버튼입니다. 이건 렌즈에서 커스텀 버튼을 지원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초기 세팅인 초점 고정 기능으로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function 메뉴 설정입니다. 촬영 모드에서 function 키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쪽에 열두 개의 퀵 메뉴들이 뜹니다. 자주 쓰는 기능들은 굳이 메뉴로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세팅이 가능한데요. 이 퀵 메뉴들을 원하는 대로 할당하는 곳입니다. 어, 위쪽은 사진용, 아래쪽은 영상용인데요. 각각 따로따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아까 마찬가지로 원하는 곳으로 이동 후 리스트에서 원하는 기능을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자주 쓰는 기능들로 세팅을 해봤는데요. 이 퀵 메뉴만 잘 활용해도 촬영 속도가 확실히 빨라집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코덱을 고를 수 있는 파일 메뉴로 세팅했고요. 이 번은 녹화 프레임 속도, 삼 번은 에스엔큐 프레임 속도고요. 사 번과 오 번은 각각 에이에프 속도와 감도로 세팅했습니다. 육 번은 측광 모드, 칠 번은 오디오 레벨, 팔 번은 제브라 패턴 레벨, 구 번은 picture profile, 십 번은 steady shot 기능입니다. 십일 번 노출 보정 기능은 노출인자 중에 하나가 자동일 때 활성화되고요. 마지막 십이 번은 크리에이티브 룩입니다. 자, 다음은 이미지 동영상 별도 항목입니다. 이 기능은 사진 및 영상 촬영 시 각 항목을 공동으로 설정할 건지 아닐지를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아래 디스플레이 설정은 촬영 모드에서 화면에 표시될 정보를 설정하는 곳인데요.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네 개의 항목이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네 개의 항목이 순차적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 중에서 원치 않는 항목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이렇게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셔터 버튼으로 레코딩 기능은 녹화 버튼 이외에 셔터 버튼으로도 영상 녹화가 가능하도록 설정하는 항목입니다. 마지막 줌 링 회전 설정은 이 기능을 지원하는 파워 줌이 있어야 작동하는데요. 저는 파워 줌 렌즈가 없기 때문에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이 기능은 줌 링의 회전 방향을 zoom in으로 할지 줌 아웃으로 할지 원하는 대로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자, 다음 탭 다이얼 정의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는 My Dial 설정인데요. 앞뒤 휠과 컨트롤 휠을 본인만의 설정 값으로 세팅하는 메뉴입니다. 이것도 앞에서처럼 각 휠에 원하는 기능을 할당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값이 가장 편해서 따로 만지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다이얼 설정은 M모드에서 앞뒤 휠의 역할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고요. 아래 에이브이티비 회전 방향은 휠의 회전 방향을 바꾸는 메뉴입니다. 저는 그냥 표준으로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다이얼 노출 보정은 전면 또는 후면 다이얼로 노출 보정 값을 조정하는 메뉴입니다. 이 기능은 일반 촬영 모드에선 작동하지 않고 노출 보정 메뉴에서만 작동합니다. 마지막은 조작부 잠금입니다. 촬영 모드에서 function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multi selector와 조작 휠이 잠기게 되는데요. 어떤 기능들을 잠글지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터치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는 엘씨디에서 터치 조작을 켜고 끄는 메뉴고요. 아래 터치 감도는 터치 민감도를 선택하는 곳입니다. 엘씨디를 터치했는데 반응이 잘 안 온다 하실 때는 이걸 민감으로 두시면 좀 더 빠릿한 반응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촬영 시 터치 설정은 터치 초점과 터치 추적으로 나뉘는데요. 터치 초점에서는 내가 누른 곳에 초점이 고정되고요. 터치 추적은 내가 누른 피사체를 초점이 계속 따라다니게 됩니다. 이건 고정 피사체를 찍으실 때는 터치 초점으로 두시고요. 움직이는 피사체는 터치 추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짐벌 촬영 시에 터치 추적 기능이 아주 유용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모니터입니다. 여기서는 엘씨디의 밝기와 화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과도하게 밝기를 올리게 되면 실제 촬영분과 노출 차이가 생기게 돼요. 또 화질도 고화질로 두게 되면 배터리 소모가 발생하기 때문에 밝기는 제로, 화질은 표준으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스플레이 설정 항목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티씨유비 표시 설정은 카운터 timecode user beat 중에 고르실 수 있는데요. 따로 싱크로 장비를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카운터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감마 표시 지원과 유형에 관한 항목인데요. 에스로그나 에이치이지 profile로 촬영된 영상은 디알이 압축되고 채도가 빠지기 때문에 엘씨디상에선 흐리게 모니터링이 돼요. 이렇게 되면 정확한 모니터링이 힘들기 때문에 감마 표시 지원을 켜고 촬영하게 됩니다. 이 기능은 렉 칠공구 형태의 최종 출력 형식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일종의 모니터링 LUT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원 유형 보시면 여러가지 항목들이 있는데요. 그냥 자동으로 두시면 picture profile에 따라 알아서 적용해줍니다. 자, 전원 설정으로 넘어갑시다. 여기서는 자동 전원 끔 온도 항목만 보시면 되는데요. 긴 시간 촬영이 진행될 때 일정 이상 발열이 생기면 자동으로 카메라를 꺼주는 기능입니다. 에프엑스쓰리는 active coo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마음 놓고 go로 설정해 두셔도 됩니다. 다음은 사운드 설정입니다. 첫 번째 음량 설정은 녹화된 영상을 재생할 때 음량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아래 사 채널 오디오 모니터는 어, 옆쪽에 헤드폰 단자로 모니터링 시 어느 채널을 들을 것인지 선택하는 곳입니다. 마지막 오디오 신호는 recording on off 시에 나오는 네, 요 소리를 켜고 끄는 기능입니다. 조용한 강의 촬영이나 multicam 촬영 시에 무음으로 레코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메뉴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유에스비 연결 나오는데요. 카메라를 컴퓨터나 짐벌 등에 연결할 때 작동되는 방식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이건 연결하는 기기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예를 들어 카메라 펌업 시에는 대용량 저장 장치로 하셔야 되고요. 아이패드와 연결 시에는 엠티피로 하셔야 연결이 됩니다.
어, 다음 유에스비 런 설정은 유에스비 연결 기능을 제한해서 호환성을 올려주는 기능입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요건 멀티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래 유에스비 전원 공급 장치 메뉴는 유에스비로 전원을 공급할지 안 할지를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장시간 촬영 시에는 상시 전원이 안전하기 때문에 이 기능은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열한 번째 외부 출력 메뉴입니다. 첫 번째는 에이치디엠아이 해상도를 정하는 곳인데요. 이걸 자동으로 두시면 카메라에 연결된 장치를 인식해서 알맞은 해상도로 출력해줍니다. 다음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설정은 외장 레코더 사용 시 비디오와 오디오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요건 사용하시는 레코더에 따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특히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닌자의 경우 출력 해상도를 자동으로 두시면 싱크가 되질 않습니다. 이때는 이일육공 피로 바꿔주시면 카메라의 세팅에 따라 닌자의 세팅도 똑같이 따라오게 됩니다. 아래 에이치디엠아이 정보 표시는 외장 모니터의 촬영 정보를 함께 표시할지 정하는 메뉴입니다. 이걸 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의 촬영 정보가 표시되고요. 요걸 끄게 되면 모니터의 촬영 소스만 보여지게 됩니다. 마지막 에이치디엠아이 제어 메뉴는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서 외장기기에서 카메라를 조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탭 기타 설정 메뉴입니다. 여기도 필요한 항목 위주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비디오 조명 모드는 싱크가 가능한 엘이디 조명과 연결했을 경우에 전원과 녹화를 연동시키는 기능입니다. 녹화 램프는 에프엑스쓰리의 tally 램프를 선택해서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이고요. 팬 제어 기능은 액티브 팬을 조절하는 메뉴입니다. 물론 자동으로 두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 배터리를 조금이라도 더 아끼기 위해서 최소로 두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엘알 핸들 사용법입니다. 이 녀석은 케이쓰리엠 오디오 유닛을 top handle 형태로 만든 에프엑스쓰리 전용 유닛입니다. 이십사 비트로 사 채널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퀄리티의 사운드를 녹음해줍니다. 먼저 여기 뚜껑을 열면 엑스엘알과 티알에스를 모두 받을 수 있는 combo input 일, 이가 있습니다. 엑스엘알이나 티알에스로 연결되는 지향성 마이크들은 이쪽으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삼 점 오 파이 스테레오 단자가 보이죠. 요게 input 쓰리입니다. 일반적인 삼 점 오 밀리미터 아웃을 지원하는 샷건 마이크들은 이쪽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돌리면 패널이 나오죠. 이게 살짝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combo input 일, 이에 관한 패널인데요. 여기 에이티티는 소리를 작게 만들어주는 감쇄기입니다.
기본값은 십 디비로 되어 있는데요. 소리가 너무 클 경우 이십 디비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너무 작을 경우엔 영 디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input 종류를 고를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위쪽에 라인이라고 써있는 건 티알에스 잭을 사용했을 때고요. 요거 오십오 라인이라고도 하죠. 마이크는 전원이 따로 필요 없는 다이나믹 마이크를 연결할 때 두시면 되고요. 마이크 플러스 사십팔 볼트는 전원이 필요한 컨덴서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 두시면 됩니다. 뭐 요거는 사용하시는 마이크에 따라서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은 수음량을 자동 또는 수동으로 잡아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어, 요거를 오토로 두시면 자기가 알아서 음량을 조절하고요. 매뉴얼로 두시면 여기 노브를 돌리셔서 원하시는 적정 입력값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링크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어, 이제 요거는 콤보 일, 이의 수음량을 스테레오로 묶어서 한 번에 조정하는 옵션입니다. 이걸 키면 일 번 노브로 일, 이 번을 한꺼번에 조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 야외에서 필요 없는 저역을 걷어내는 로우 컷 옵션이 있는데요. 잡음이 있는 저역을 커팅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인풋을 조정하는 노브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토와 매뉴얼로 수음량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패널이 하나 더 있죠. 바로 input selector입니다. 여기 에프엑스 쓰리 엘시디를 보시면 네 채널에 레벨 미터가 있는데요. 이 input selector에 따라서 각 마이크의 채널이 결정됩니다. 엑스엘알 마이크 하나만 사용한다 하실 때는 in 원으로 두시면 되고요. 엑스엘알 마이크 두 개로 각각 담을 때는 in 원, in 투로 두시면 됩니다. 이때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라인까지 연결하셨다면 둘 다 삼, 사 번 채널로 세팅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인풋을 메인으로 사용한다 하실 때는 in 쓰리로 두시면 됩니다. 이때 엑스엘알 채널도 함께 쓰신다면 이번에는 이 일, 이 번이 각각 삼, 사 번으로 세팅됩니다.
Don't stand a chance. We'll never stand a chance.
자, 이제 이 녀석과 좀 친해지셨나요? 영상 촬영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촬영자의 경험과 직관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 세팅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일부만을 소개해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계속 촬영해 가시면서 내 손에 딱 맞는 세팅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에프엑스 쓰리 영상 매뉴얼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푸 작가 물러갑니다. 푸바!